실제 상황입니다. 졸졸 힘없던 물줄기, 샤워기를 바꾸자 갑자기 쫙쫙 무차별 쏟아지는 폭포수처럼 리얼 백 퍼센트 리얼입니다. 아래로 떨어지던 물줄기가 샤워기를 바꾸자 위로 위로.
이렇게 힘없는 물줄기 정말 정말 답답하셨죠?
네.
그런데
짜증내지 마세요. 집도 바꿀 필요 없어요. 그냥 덜덜덜덜 이렇게 돌려서 샤워기만 바꿔주시면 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네. 이야, 어떤 모습이 펼쳐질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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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에요.
완전히 집안에 그냥 분수가 샤워는 이런 데다 하는 거예요.
우와! 맞아요. 보기만 해도 속이 시원합니다.
어, 속 시원하다.
한일 자동 펌프를 단 것이 아닙니다. 샤워기, 샤워기 헤드를 바꿨을 뿐입니다. 바꾸는 순간 빵 터지는 물줄기, 졸졸이 쫙쫙으로 변해버리는 마술 같은 샤워기, 괴물 중에 괴물 샤워기 워터젯.
이 샤워기를 다 이게 세게 틀었는데도 물줄기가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너무너무 답답하고 애를 먹고 있어요, 식구들이 다.
이걸로 한번 바꿔보시겠어요?
어, 뭐 이걸로 바꾸면 뭐가 달라지나요?
어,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럴까요? 오, 오, 막 세지네요. 와, 정말 물줄기가 이렇게, 어머, 너무 세지고, 와, 어머머머머머, 정말 대박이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쫄쫄쫄 나오니까 뭐 머리를 어떻게 감을 수가 있겠어요. 우와. 우와, 이거 마술인데요, 거의? 우와!
미국 피츠버그 세계 발명대회 금상수상 기념 원 플러스 원 가격 행사. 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워터젯 샤워기를 하나에 하나 더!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복잡하고 비싼 수도공사를 하지 않아도, 물 때문에 굳이 이사를 가지 않아도, 딱 삼만 구천구백 원이면 목욕탕에 이제 폭포수를 들여놓은 것처럼 지금 주문하세요.
지대가 높고 오래된 연립이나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의 고민 중에 하나, 바로 수압이죠. 약하디 약한 수압. 자, 물을 한번 최대한 틀어봤는데 어, 이 정도. 수압이 너무 약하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샤워기 헤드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존의 샤워기 헤드를 빼주시고요. 워터젯을 끼우는 순간, 어머어머어머, 와, 세상에.
폭포수 샤워기 워터젯의 수압 상승 비밀은 팔중 구조. 그중 핵심 기술은 미세 살수판. 특수 나노 합금 살수판에 미세홀이 무려 이백팔십일 개. 같은 수압이라도 적은 양의 물이라도 미세 살수판을 통과하는 즉시 강력 수압으로 콸콸콸! 쫙쫙쫙 쏟아지는 물줄기로 변신. 특히 물방울 모양의 살수홀이 바깥쪽으로 넓게 분포되어 따가움 없이 풍성하고 부드러운 샤워 물줄기로 어린아이도 즐겁게 샤워를.
예전에 마당 청소할 때 호스 끝을 누르면 물이 더 강하고 더 세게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바로 그 원리가 과학적으로 적용된 샤워헤드가 바로 워터젯입니다. 강력한 수압은 기본, 거기에 물 절약 효과까지. 자, 저희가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일반 샤워기와 워터젯 샤워기. 보세요. 우와! 워터젯이 더 강력한 수압으로 물을 쓰긴 하지만 삼십 초 후에 봤더니 사용한 물의 양은 훨씬 더 적습니다. 물 절약은 또 절약이고요. 온수를 사용해야 될 경우에는 그 물을 데워야 하는 기름값, 가스비까지도 절약이 되니까 훨씬 더 경제적이겠죠.
정말 미쳐버리겠네. 아, 답답해. 졸졸거리는 물살, 힘없는 물줄기. 샤워할 때마다 답답하시죠? 약해도 너무 약한 우리 집 수압, 수압을 제압하라. 기적의 수압 상승, 폭포수 샤워기 워터젯. 첫째, 샤워기 물살을 강력하게. 졸졸 힘없던 물줄기가 갑자기 쫙쫙 무차별 쏟아지는 폭포수처럼 아래로 떨어지던 물줄기가 위로 위로 분수처럼 치솟는 강력 폭풍 물살로 이백팔십일 개의 미세홀이 물줄기를 뿜어내어 극도로 수압이 약한 곳에서도 시원한 샤워를. 둘째, 물 절약, 수도비 절감. 더욱 강한 물살의 워터젯. 하지만 삼십 초 후 물통의 물의 양을 보면 워터젯에서 나온 물이 더 적죠? 물 절약 효과. 샤워가 많은 여름철은 물론 특히 온수로 샤워를 해야 하는 겨울철, 가스비, 기름값 절약까지. 셋째, 마사지 효과. 이백팔십일 개의 미세 물줄기가 온몸에 부드럽고 시원하게 쏟아지며 때려주는 마사지 효과. 폭포수에서 많이 나온다는 음이온. 미세 물줄기가 떨어지면서 음이온이 팡팡. 두피는 물론 얼굴과 온몸에. 넷째, 속 시원한 강력 세정. 잘 씻어지지 않는 답답한 샤워는 이제 그만. 속 시원한 물줄기로 시원하게 씻어내는 워터젯의 특권.
특히 미세 물줄기라 피부 사이사이, 모공, 두피도 깨끗하게. 변기 청소도, 욕실 청소할 때도 속 시원하게 씻겨내니까 더욱 쉽고 빠르게. 돌려서 분리하고 워터젯을 돌려 끼우기만 하면 끝! 누구나 손쉽게 설치가 가능하며 이사 갈 때도 가지고 갈 수 있는 반영구적 제품. 믿을 수 있는 품질, Made in Korea. 국내산 제조로 더욱 튼튼하고 확실한 제품. 미국 피츠버그 세계 발명대회 금상수상 기념 원 플러스 원 가격 행사. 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워터젯 샤워기를 하나에 하나 더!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복잡하고 비싼 수도공사를 하지 않아도, 물 때문에 굳이 이사를 가지 않아도, 딱 삼만 구천구백 원이면 목욕탕에 이제 폭포수를 들여놓은 것처럼 지금 주문하세요. 실제 상황입니다. 졸졸 힘없던 물줄기, 샤워기를 바꾸자 갑자기 쫙쫙 무차별 쏟아지는 폭포수처럼 리얼 백 퍼센트 리얼입니다. 아래로 떨어지던 물줄기가 샤워기를 바꾸자 위로 위로.
이렇게 힘없는 물줄기 정말 정말 답답하셨죠?
네.
그런데
짜증내지 마세요. 집도 바꿀 필요 없어요. 그냥 덜덜덜덜 이렇게 돌려서 샤워기만 바꿔주시면, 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네? 이야, 어떤 모습이 펼쳐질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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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에요?
완전히 집안에 그냥 분수가, 샤워는 이런 데다 하는 거예요.
우와! 맞아요. 보기만 해도 속이 시원합니다.
어, 속 시원하다.
한일 자동 펌프를 단 것이 아닙니다. 샤워기, 샤워기 헤드를 바꿨을 뿐입니다. 바꾸는 순간 빵 터지는 물줄기, 졸졸이 쫙쫙으로 변해버리는 마술 같은 샤워기, 괴물 중에 괴물 샤워기 워터젯.
지금 샤워기를 다 이게 세게 틀었는데도 물줄기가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너무너무 답답하고 애를 먹고 있어요, 식구들이 다.
이걸로 한번 바꿔보시겠어요?
어, 뭐 이걸로 바꾸면 뭐가 달라지나요?
어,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럴까요? 오, 오, 막 세지네요. 와, 정말 물줄기가 이렇게, 어머, 너무 세지고, 와, 어머머머머머, 정말 대박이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쫄쫄쫄 나오니까 뭐 머리를 어떻게 감을 수가 있겠어요.
우와. 우와, 이거 마술인데요, 거의? 오!
설치한 분들의 감동, 만족, 재구매. 여러분 가정에서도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오래된 집, 노후한 아파트, 지대가 높은 곳에 사시는 분들, 약한 물줄기, 약한 수압 때문에 답답하셨던 분들을 위해 기적의 수압 상승 폭포수 샤워기 워터젯! 미국 피츠버그 세계 발명대회 금상수상 기념 원 플러스 원 파격 행사! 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워터젯 샤워기를 하나에 하나 더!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복잡하고 비싼 수도공사를 하지 않아도, 물 때문에 굳이 이사를 가지 않아도, 딱 삼만 구천구백 원이면 목욕탕에 이제 폭포수를 들여놓은 것처럼 지금 주문하세요.